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 교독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 함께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어, 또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이미 알아봤다시피 어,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는 네로 황제가 로마와 제국 전역에 걸쳐서 그리스도인들을 잔인하게 핍박하기 직전에 사도 베드로에 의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베드로전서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슨 일이 닥쳐도 믿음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 권면을 한다라는 것은 우리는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고 또 이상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야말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믿음을 잃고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 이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우리는 그의 그런 강인한 믿음의 모습을 그 이후에 기록된 사도행전에서 발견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악하고 험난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그리스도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지 처절하게 배웠던 이 베드로는 이제 도리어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을 부인하라라는 세상의 끊임없는 압력 가운데 평생을 살아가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모범이실 테지만 사도 베드로는 연약한 사람에게 있어 어쩌면 더할 나위 없는 모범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베드로야말로 자신이 배운 바대로 적었고 자신이 적은 바대로 믿었고 자신이 믿은 바대로 살아갔으며 이 믿음의 삶 때문에 마지막에는 로마 제국에 의해 결국 순교를 하게 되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베드로의 교훈과 서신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정말로 끊임없이 이 세상에서 압박을 받고 압력을 느낍니다. 무엇입니까? 믿음대로 살지 말라라는 것이죠. 믿음대로 살면 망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허상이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그런 협박 아닌 협박을 받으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을 포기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떠나갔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의 교훈을 통하여서 사도 베드로가 제시하는 인내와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질서와 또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크게 세 개의 그룹에게 교훈을 전하고 있는데, 먼저는 장로들에게, 그리고는 젊은이들에게, 마지막으로는 교회 전체에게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살펴보면 늘 그렇습니다. 강한 외부의 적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는 내부적으로 결속력이 강해져 굉장히 똘똘 뭉치게 됩니다. 반면 외부의 적이 사라지는 순간 제 아무리 친밀했던 공동체라도 내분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항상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사단은 우리를 착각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말이죠? 사단 자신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진정한 적과 진정으로 경계해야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무엇인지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러고는 내부를 파괴하고 분열을 일으키고 내분으로 이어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무너지는 교회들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이런 사단의 전략은 매우 성공적이고 또 아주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살펴보면은 오늘 본문과 같이 이런 내부 공동체를 위한 교훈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때에도, 초대교회 시대에도 내분으로 크게 분열하는 교회가 존재했다라는 사실이죠. 지금과 아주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좀 우리 주위를 유심히 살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과연 우리는 누구와 싸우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무엇과 싸워야 하는가를 말입니다. 우리는 혈기가 아니라 죄악과 싸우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서로가 아니라 악한 세력과 싸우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베드로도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장로들에게, 젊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교회 전체에게 내부가 아니라 외부로 시선을 돌릴 것을 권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의 공동체로 생활할 때에는 모든 것을 겸손과 인내로 서로 감당하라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는 교회 장로들에게 하는 권면입니다. 여기에서 장로라는 말은 지금의 직분을 받은 사람들을 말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포괄적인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교회에서 지혜로운 어르신으로 이렇게 대접을 받는 분들과 동시에 또 함께 장로된 교회 지도자들을 포함을 합니다. 그러니 굳이 지금의 구분으로 정의를 해보자면 목사를 포함한 장로, 그리고 교회에서 나이가 있는 어르신들까지입니다. 베드로가 함께 장로된 자들에게 하는 권면의 핵심은 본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범입니다. 그럼 어떤 것이 모범일까요? 오늘 본문 이 절 앞부분에 어떤 헬라어 사본을 살펴보면 이런 글귀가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 그 부, 그 부분은 감독자로서 섬김으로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시 이 절을 읽어본다면은 감독자로서 섬김으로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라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감독자, 다시 말해 지도자, 장로에게는 섬기는 것이 바로 모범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모범이 되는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 후반부부터 나오듯이 억지로 하지 않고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이득을 위해 하지 않고 또 기꺼이 하며 고집을 피우지 않고 은혜로 섬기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교회 지도자에게 이런 자세를 권면하고 있고, 이렇게 좋은 모범이 되는 자에게는 영광의 관이 주어질 것이라고 오늘 본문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 절에서 두 번째 그룹인 젊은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젊은 자에게 요구하는 자세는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죄악으로 그들을 이끌지 않는 이상 교회에서 지도자들의 권위를 인정하고 질서 있는 공동체를 세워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이런 순종하라는 말씀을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하면 정말로 알러지가 일어날 정도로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에서는 수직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조금 더 할 수 있습니다. 워낙 유교적인 문화권에서 지도자들에게 착취를 당한 역사가 있으니 최근에 들어서도 이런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정의롭지 못하고 바르지 않고 악으로 이끄는, 인도하는 권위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고 교회에 허락하신 질서에 따른 권위는 우리가 인정하고 순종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말씀입니다. 그 권위를 인, 그 권위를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고도 항상 그 기준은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내 생각과 세상의 상식과 그리고 주변의 사례는 기준이 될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만약에 이것이 기준이 된다면은, 이것들이 기준이 된다면은 우리는 선악과를 먹는 죄악을 계속해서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기준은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이 말하는 권위는 교회에서 세워져야 함이 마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다음으로 조금은 이상한 흐름으로 권면을 이어갑니다. 일 절부터 오 절 초반부까지는 교회 질서에 따른 모범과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의 수직적인 구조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 절 후반부부터 등장하는 교회 전체에 대한 권면에서는 이제 수직에서 수평으로 이동을 합니다. 다시 말해 교회의 수평적인 환경에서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 절 후반부에 나오듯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직분과 나이와 리더십을 떠난 성도 모두의 책임입니다. 서로 겸손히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섬기며 돌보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질서가 없는 겸손, 겸손이 없는 질서는 잘못된 방향이라는 겁니다. 질서가 없는 겸손은 어떠합니까? 질서만 있고 겸손이 없다면 어떠하겠습니까? 권위가 없어서 진리가 바르게 서질 못할 겁니다. 그러면 겸손이 없는 질서는 어떠합니까? 겸손은 없고 질서만 있다면 어떠합니까? 모든 것이 권력화되어서 힘의 논리가 교회를 지배해 버릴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두 방향을 분명히 지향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라는 말은 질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 우리가 복종하듯 교회 질서에 우리가 순종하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뒤에 붙어있는 겸손하라라는 말은 수평적인 관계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 공동체는 이 두 개념을 동시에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여기에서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요? 질서를 지키는 것이 어려울까요? 아니면 겸손한 것이 어려울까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겸손을 가장 어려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교만으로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자기 좋을 대로 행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에게는 관용이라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상대방을 인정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최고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겸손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여기에서 겸손이라는 말은 그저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는 겸손이 무엇인지 이어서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겸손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사실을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오해합니다. 겸손하면은 수동적이고 부정적이고 피동적이고 소극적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겸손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말이죠. 오히려 겸손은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며 자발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하나님을 믿기에 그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염려와 걱정을 덜어낸 사람만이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큰 환난을 겪으면서 고심하고 고뇌에 빠진 사람은 침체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큰 고난과 환난이 있지만 그 걱정과 염려를 모두 그리스도께로 털어버린 사람은 오히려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의 특징입니다. 그리스도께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덜어낸 사람, 그가 겸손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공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이런 겸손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이 있더라도, 삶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겨드리고 우리에게 너무나 충분한 여유와 공간이 있어서 관용과 사랑이 넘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여서 질서가 있는 그 권위도 우리 공동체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질서와 겸손이 동시에 살아 숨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교회의 질서와 속성이 든든하게 세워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많은 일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환난이고 어쩌면 핍박이며 어쩌면 고난입니다. 쉽지 않은 길이고 무너지는 공동체에 대한 여러 가지 사례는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끝까지 말씀으로 또 질서와 겸손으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거룩한 주님의 교회를 함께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우리가 진정으로 싸워야 할 대적이 누구이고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깨달아서 더욱 말씀으로 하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걱정과 근심 모두를 주께 맡겨드리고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며 하나 되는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온새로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